할렐루야. 여러분 모두 평안하셨지요? 지난번 입춘이 지난 뒤에 날씨가 많이 좀 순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매우 쌀쌀하기 때문에 감기 조심하셔서 매일매일 평안하고 또 풍성한 매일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저는 천대명가 5번째 시간으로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말씀을 좀 이어가려고 합니다. 자식이 정말 잘 되기를 바란다면, 그리고 천대명가를 이루기를 원한다면 오늘 말씀에 좀 귀를 기울이시고 들으시면 하나님 은혜가 천대명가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운행하시는 데에는 법칙이 존재합니다. 우리 인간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는 그 법칙을 이렇게 말씀하세요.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입니다. 심은 양만큼 거두는 법칙이 있습니다. 또 행한 대로 거두는 법칙이 있습니다. 이것은 창조 법칙입니다. 불변의 법칙이라 이 말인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 이하를 가서 읽어보니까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인생은 매일 매 순간 무엇인가를 심고 있습니다. 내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간에 우리는 매 순간 시간 속에서 무엇인가를 심고 있는데요. 그것이 악한 것이든 또한 선한 것이든 육체를 위한 것이든 성령을 위한 것이든 심고 있고, 그 심은 것이 내 인생의 내일의 미래에 나를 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무엇을 심는가 하는 것을 의식하고 살 때 보다 더 풍성하고 하나님 복을 받는 일에 여러분 가정을 세우게 될 것입니다. 교회 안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하나는 교회를 나오고 있지만 세상에 발을 딱 디디고서 세상 편에 서서 무늬만 교회 다니면서 성도인 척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 편에다가 닻을 탁 내리고 하나님 편에 서서 요지부동 세상과 싸워 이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창세기 49장에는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시므온과 레위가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저주를 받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다 말씀을 드렸죠. 그러나 레위는 하나님 편을 선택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가문이 역전이 되고 레위의 가문으로서, 제사장 가문으로서 천대 명가를 이루게 됩니다. 반면에 시므온은요, 그의 후손들이 시므온 지파는 하나님 편에 서지 않고 세상 편에 서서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그러므로 시므온 가문은 시므온 때부터 해서 불신앙의 씨를 심었었고 그 후손들이 대를 이어 우상숭배, 불신앙의 씨가 유전이 됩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는 이 법칙 안에서 시므온의 가문에는 대대로 불신앙이 이어져 내려온 것입니다. 그렇게 시므온 가문이 우상편에 서서 세상편에 서서 살다가 큰 사건을 한 번 또 일으키게 됩니다. 민수기 25장에 가서 보니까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에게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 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는 우상의 제단에 거기 찾아가서 거기 가서 거기에 절하고 또 그들의 행위를 같이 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25장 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 브올에게 가담한 사람을 죽이라 하니라. 민수기 25장 9절에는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24,000명이었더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또한 계속해서 민수기 25장 14절을 가서 보니까 이때 이 사건을 주동한 사람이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인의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 이 엄청난 사건의 주동자가 시므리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시므온 지파의 후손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 서서 사는 가문의 후대는 복을 받았고 명문 가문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시므온은 우상을 섬기고 세상 편에서 살았어요. 그리고 그 후대가 이어서 우상 숭배하는 불신앙의 삶을 살아서 이런 어마어마한 24,000명이 죽는 그런 사건의 주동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유유상종이란 말 들어보셨죠? 한마디로 끼리끼리 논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영적 세계에도 이런 무리의 법칙이 있습니다. 바로 시므온과 그의 후손들 시므리, 그리고 그 시므리 주변의 사람들은 다 같은 영적 상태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울렸겠죠. 그리고 시므리 편에 서서 하나님이 그토록 싫어하시는 우상숭배 가담을 하게 됐던 것이죠. 이 우상숭배 사건은 좀 내용이 좀 이렇습니다. 그 여사제들이 자신들의 바알신에게 제사를 지내면서 아주 아주 난잡한 성적 파티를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래사막에서만 살다가 예를 들면 서울의 아주 고급 술집에, 고급 클럽에 가서 술을 먹게 된 것이죠. 예를 들어서 말입니다. 가서 보니까 생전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환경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있는 그 여자들이 너무나 화려하고 예뻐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서 그만 신앙의 실패가 찾아오게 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가담한 사람들은 다 그렇게 죽었는데 그 일을 주도한 사람이 바로 시몬 지파의 후손이었다 하는 말인 것입니다. 사람은 영적 존재이므로 자신의 영과 똑같은 그런 대상을 무의식적으로 찾게 되고 또 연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상대의 영적인 상태가 흡수되는 것입니다.
마치 방 안에 담배 연기가 자욱한 방 안에 옷을 걸어두면 그곳에 냄새가 흡수되듯이 영적인 상태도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무슨 바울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십시다. 고린도후서 6장 14절 이하에 가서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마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두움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겠느냐, 이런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마치 무인도에 사는 것처럼 혼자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영적인 상태의 건강을 위해서 누구를 만나고 누구와 많은 시간을 보내는지, 누구와 주로 대화하는지 이 부분을 잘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영적으로 전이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 서지 않는 사람들, 즉 세상 편에 서서 세상적 가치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과 어울리면 똑같이 영적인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상태는 곧 무너지는 것이고 그의 후손들에게도 영향을 미쳐서 후손들에게도 동일한 영적인 씨앗을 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 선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게 되게 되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도 전달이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건강함이 전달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후손들에게도 흐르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천대명가를 이루어가는 일에 조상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느 예수 잘 믿는 성도님 가정에 딸이 하나 있었어요. 중고등학교 때 아빠 엄마를 따라서 열심으로 교회를 출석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아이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 가서부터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대학에 가서 동아리에 들어가게 되고 거기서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선배들과 동아리 또 친구들과 함께 세상적인 맛을 보게 됩니다. 그 친구들과 매일 어울리게 되고 학교 밖에서 어울리게 되고 그러면서 세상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영적 상태가 전이가 된 것이죠. 부모의 권유도 뿌리치고 자기가 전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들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가 않습니다. 선한 영향력보다 악한 영향력의 힘이 훨씬 강합니다. 그 아이는 곧 신앙을 잃어버리게 됐습니다. 술을 마시게 되겠죠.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가지 말아야 될 그런 장소에 가게 되겠죠. 그리고 보아서는 안 될 것들을 보게 되겠죠.
그리고 불신앙의 친구와 남자친구를 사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남자친구와 함께 술을 먹게 되고 도박하는 곳에 가게 되고 그러면서 서서히 타락합니다. 부모의 권유를 듣지 않습니다. 이미 그 아이는 세상 영적인 법칙에 의해서 넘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기 시작하면서 그 아이는 큰 문제를 만납니다. 어느 날 남자친구와 함께 술을 마시고 남자친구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오다가 대형 사고를 만납니다. 그래서 생사가 알 수 없는 상태까지 가서 수술을 받고 그리고 퇴원을 했는데 그 퇴원 이후에 이 아이는 한쪽을 쓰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이런 큰 사건 이후에 이 아이는 하나님을 다시 찾게 됐습니다. 몸은 비록 한쪽을 쓰지 못하는 장애 상태가 되었지만 영적인 영원한 생명은 회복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건들이 어디 이 집뿐이겠습니까? 우리 말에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이 있지요. 친구 따라서 주일날 노래방 가고 놀러 다니고 술집에 가고 클럽에 다니고 노름하는 곳을 찾아가게 되고 그러다가 인생이 무너진 이런 사건들이 어디 한둘이냐 말입니다. 무슨 얘기예요? 어느 편에 서서 사는 것이냐, 어느 편에 설 것인가가 나 자신과 내 인생의 후대에게 직접적 영향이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33절에서는 속지 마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또한 잠언 13장 20절에서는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여기서 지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요, 이거 하나님 편에 선 사람과 사귀어야 됩니다. 늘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늘 사명에 순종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전도하기를 애쓰고 힘쓰며 눈물로 하나님 앞에 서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성도와 함께 하십시오. 하나님 편에 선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십시오. 그들과 대화를 하십시오. 여러분의 영이 건강해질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하나님 편에 서지 않았던 이 시므온 가문이 어떻게 됐는지를 말씀을 드리면서 결론을 맺겠습니다. 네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지 않았던 사람, 세상 편에 선 사람, 시므온의 가문이 어떻게 됐을까요? 우선 창세기 49장에서 야곱이 그 아들 시므온에게 예언을 하기를, 이제 유언 겸 예언입니다. 유언이 예언이 되지요. 시므온 지파는 쇠약해지고 흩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후 그대로 됩니다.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첫째로 창세기 49장 7절에 보니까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의 후손들은 살 곳을 찾아 흩어져 다녔습니다. 유리하는 신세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정착하지 못하고 떠돌았습니다. 바로 이러한 후손들의 삶이 이렇게 이어져 갔습니다. 두 번째로 그의 후손들은 신명기 33장 1절 이하를 읽어보면 아예 축복에서도 명단에서 제외가 됩니다. 축복의 명단에서, 모세가 축복하는 명단에서 제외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무엇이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하나님 편에 서지 아니하고 세상 편에 서서 하나님을 등지고 산 결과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그들은요, 여호수아 19장 1절에 가니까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다른 지파들이 다 분배받은 땅도 분배받지 못하고, 다시 말하면 물질의 복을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땅이 없었어요. 그래서 유다 지파의 땅에 얹혀 사는 그런 형태가 된 것입니다. 네 번째로 자손이 안 됩니다. 자손이 소위 안 풀린다는 말입니다. 번성하지 못해요. 민수기 1장 23절에 가서 보니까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9,300명이라고 첫 번째 인구조사에서 이만큼이 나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인구조사 민수기 26장 14절 가서 보니까 시므온의 지파에 계수된 자가 22,000명이라는 것입니다. 약 38년에서 40년 후에 2차 조사를 했을 때 이들은 37,100명 정도가 줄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저주를 벗어나지 못한 채 점점 쇠퇴해갔던 것입니다. 그들에게도 역시 기회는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런 기회를 다 버리고 하나님을 등지는 세상편에서 살아가는 사람들로 살면서 가장 작은 지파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권속 여러분, 우리는 매일 매순간 무엇인가를 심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시는 것을, 이 법칙을, 이 하나님의 창조 법칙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회는 누구나 동일하게 주어집니다. 내가 어느 쪽을 선택할 것인지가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편에 선택합시다. 사명편을 선택합시다. 순종하는 편에 섭시다. 교회 편에 섭시다. 목사님 편에 섭시다. 이렇게 살아서 여러분의 가문이 천대명가를 이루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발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고백합시다. 주 선한 능력으로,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발로 날 붙드시네. 아멘. 그렇습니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주 선한 능력으로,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발로 날 붙드시네. 아멘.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선한 능력으로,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